브랜드 가치 약 3조 7천억 원, 시대를 정의한 스타일. 글로벌 패션의 전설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2025년 9월 4일 91살의 나이로 영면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는 40이 넘어 자신의 브랜드를 세웠습니다. 본래 의사를 꿈꿨던 청년, 2차 세계대전의 가난 속에서 자란 그는 어떻게 패션의 정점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1934년 이탈리아 피아첸차에서 태어난 그는 의대에 진학했지만 중퇴했습니다. 군 복무 후 밀라노의 한 백화점에서 평범한 직원으로 일하며 오랜 무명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곳에서 쇼윈도 디스플레이를 맡으며 디자인에 눈을 뜬 그는 디자이너 니노 세루티의 밑에서 실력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동반자 세르지오 갈로티를 만나 1975년 드디어 함께 조르지오 아르마니를 설립합니다. 하지만 10년 뒤 파트너가 세상을 떠나며 또 한 번의 큰 시련을 맞게 되죠. 홀로 남았지만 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옷의 본질, 즉 가장 작은 부분까지 완벽을 추구하는 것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그의 성공 철학은 바로 그 지점에 있었습니다. 조르지오 아르마니는 말했습니다. 작품을 뛰어나게 만들려면 마음가짐이 가장 작은 디테일에 끝없이 집중해야 한다.